인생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인생은 내가 가진 것들로 평가받지 않고 내가 지켜낸 것들로 기억된다. 어느 철학자의 말처럼 살아가면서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기반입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원하고 쌓아 올리지만 결국 남는 것은 단순하고 본질적인 네 가지입니다. 건강, 삶의 모든 가능성은 몸에서 시작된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몸이 튼튼해야 생각도 똑바로 서고 기운이 있어야 기회도 보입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스트레칭을 하고 제때 자고 제때 먹는 기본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그 기본이 무너질 때 삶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건강은 삶을 버틸 기초 체력입니다. 무리한 약속보다 충분한 휴식을 가져야 합니다. 진짜 건강은 남에게 보여주는 근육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입니다. 경제력, 자유는 최소한의 돈에서 출발한다. 돈은 자유의 바깥 울타리다. 없으면 할 수 있는 것이 적고 있기만 해도 지킬 수 있는 게 많다. 경제력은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인간다운 선택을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경제적 기반이 있어야 싫은 일에서 벗어날 수 있고 도움을 주고 싶을 때 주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최소한의 생활비, 의료비, 여유 자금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자존감도 지킬 수 있습니다. 쓸데없는 소비, 과시용 소비는 과감하게 줄이고 작게라도 고정 수입을 만들 방법을 고민해 봐야 합니다. 작은 경제력이 있어야 관계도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절약은 희생이 아니라 노년의 자유를 위한 투자입니다. 관계, 진짜 관계는 깊이에서 결정된다. 진정한 관계는 넓이가 아니라 깊이다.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실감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모임들이나 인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말은 많이 섞는데 진심이 없는 관계들. 그건 차라리 없는 게 낫습니다. 마흔 전에는 누구랑 인맥을 쌓아야 유리할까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시간이 갈수록 느낍니다. 진실된 관계 하나는 어려움 속에서 등불이 되고 외로움 속에서 버팀목이 됩니다.
인간관계는 수를 세는 게 아니라 진심의 횟수를 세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자주 나누고 그 사람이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는 것, 그게 관계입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을 소중히 대하고 마음도 열고 그렇게 쌓은 진짜 관계 하나가 노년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의미, 인생은 이유 있는 날들로 연결된다. 사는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다. 니체의 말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허무함이 밀려옵니다. 반대로 작더라도 명확한 이유가 있으면 삶은 단단해집니다. 그 의미는 꼭 거창한 사명이 아니어도 됩니다. 하루하루 내가 몰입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건 내 삶의 중심이 됩니다. 누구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내가 좋아서 하는 취미가 있다면 그건 내 삶을 지루하지 않게 만들고 우울하지 않게 지켜줍니다. 의미 있는 일과 즐거운 취미는 나이가 들어도 삶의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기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삶. 이 네 가지는 어떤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붙잡아주는 기반입니다. 건강은 몸을 지키고, 경제력은 선택을 지키며, 관계는 마음을 지키고, 의미는 하루를 지켜줍니다. 인생이 흔들릴수록 이 네 가지를 단단히 관리하는 삶이 결국 우리를 지켜냅니다.